안녕, 난 뽀로로야. 유튜브에서 뽀로로를 검색해보세요. 새로운 도전하기!
우와, 에디가 로봇을 만들었어요.
하하, 좋았어.
또 타자.
얘들아, 이건 내가 발명한 로봇 깡통 일 호야. 멋지지?
로, 로봇?
잘 봐. 이렇게 팔을 뻗어서 물건을 집을 수도 있다고.
고마워. 같이 나눠 먹자. 자, 에디.
<laughs> 잘 먹을게, 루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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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샌드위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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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러는 거야? 아!
저런, 결국 에디의 로봇이 망가지고 말았네요. 그리고 다음 날이 됐어요.
아, 왜 그래, 보비?
이건 새로 만든 깡통 이 호다.
난 먼저 집에 갈게.
음, 나도 그만 가야겠어.
나도.
얘들아, 기다려봐. 어? 어, 저, 어, 아, 설마, 어, 어, 또 이상해졌어. 어, 안 돼. 아, 아유, 제발 이러지 마.
그렇게 에디의 로봇은 밤새도록 숲을 뛰어다녔습니다.
에디 살려.
이상한 로봇.
아침부터 에디네 집에서 망치질 소리가 들리네요.
하하하, 완성! <laughs> 이 에디님이 발명한 만능 로봇 깡통 일 호를 소개합니다. 그럼 타보실까? <laughs> 자,
우와, 에디가 로봇을 만들었어요.
하하, 좋았어.
또 타자.
얘들아, 아, 아하! 어, 저게 뭐야?
아, 저게 뭐야?
아, 어? 왜 그래?
아하!
어?
아하, 안녕, 포비.
에디, 이, 이게 뭐야?
이건 내가 발명한 로봇 깡통 일 호야. 멋지지?
로, 로봇?
보통 로봇이 아니라고. 잘 봐.
어, 우와.
이렇게 커질 수도 있고, 어? 샌드위치다. 잘 봐. 이렇게 팔을 뻗어서 물건을 집을 수도 있다고.
고마워. 같이 나눠 먹자. 자, 에디.
<laughs> 잘 먹을게, 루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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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샌드위치.
어,
로, 로봇이 샌드위치도 먹네.
어, 어? 내 건 안 돼.
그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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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것도 안 건드렸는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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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에디, 어떻게 좀 해봐. 안 되겠다. 야.
갔나 봐.
어,
어휴.
에디야, 로봇을 멈춰봐.
어, 알았어. 야, 어. 어, 어, 먹으면 안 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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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러는 거야? 아!
저런, 결국 에디의 로봇이 망가지고 말았네요. 그리고 다음 날이 됐어요.
어, 어,
아, 왜 그래, 포비?
<laughs> 안녕, 얘들아.
에디가 새 로봇을 만들었군요.
자, 이건 새로 만든 깡통 이 호다.
난 먼저 집에 갈게.
음, 나도 그만 가야겠어.
나도.
어, 어, 얘들아, 이건 새로 만든 로봇이야. 다른 거라고.
우리 집에서 블록놀이 할까?
그래, 좋아. 응.
얘들아, 기다려봐. 어, 어, 저, 어, 아, 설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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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재밌겠지? 응. 어?
어? 무슨 소리지?
어, 로봇이 또 이상해졌어. 어, 안 돼. 아, 아유, 제발 이러지 마.
그렇게 에디의 로봇은 밤새도록 숲을 뛰어다녔습니다.
에디 살려.